가을이 되면 꼭 찾게 되는 과일이 있습니다. 바로 오미자입니다. 오미자는 이름 그대로 다섯 가지 맛을 가진 특별한 열매인데요. 새콤하면서도 달콤하고 씁쓸하면서도 매콤한 독특한 풍미 덕분에 예부터 귀하게 여겨져 왔습니다. 저희 싱싱이네에서는 거창 고랭지에서 자란 신선한 생오미자를 직접 수확해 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고랭지 오미자는 낮과 밤의 기온차가 커서 열매가 단단하고 색감이 고우며 진한 맛과 향을 자랑합니다. 그래서 품질 면에서는 어디에 내놓아도 자신 있게 권해드릴 수 있습니다. 오미자의 가장 큰 장점은 역시 건강 효능이죠. 예로부터 기력회복, 폐와 기관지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환절기 목이 자주 칼칼해지거나 피곤함이 쉽게 오는 분들에게 좋은 과일입니다. 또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혈액순환 개선과 피부 건강에도 유익하답니다. 쪄 먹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생오미자는 물에 살짝 씻어서 그대로 드셔도 되지만 대부분은 차나 청으로 많이 담가두고 드시지요. 생오미자를 물에 우려내면 새콤한 오미자차가 되고 설탕과 함께 숙성시키면 오미자청이 됩니다. 이렇게 만든 오미자청은 물이나 탄산수에 타서 시원하게 음료로 즐기거나 겨울철에는 따뜻한 차로 드시면 몸을 따뜻하게 해주어 참 좋습니다. 보관은 생오미자의 경우 냉장 보관을 권장드리고 장기간 두시려면 깨끗이 씻어 소분해 냉동실에 넣어두시면 오래 두고도 신선한 맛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오미자청은 서늘한 곳에서 보관해 두었다가 개봉 후에는 냉장 보관하시면 됩니다. 지금이 바로 오미자가 가장 맛있고 좋은 때입니다. 저희 싱싱이네 생산자 직송으로 보내드리는 생오미자와 오미자청으로 올가을 건강도 챙기고 맛있는 전통의 맛도 함께 누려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생오미자 오 그릇 칠만 구천 원 무료 배송, 오미자 절임청 오미자 옥구지 설탕 옥구지 팔만 구천 원 무료 배송, 주문 영일 영구 구 영육 칠팔 영.